お誕生日だね。おめでとう。お祝いに超能力で、あ、で、でも眠くなっちゃうし。じゃあ、カプッ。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월 이십구일에 새롭게 찾아올 육성 캐릭터 하츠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죠. 키랑! 하츠네는 유니온 버스트 슈팅스타가 슈팅 미티어로 강화됩니다.
くわよ。思いを込めた流れ星、初音ちゃんの全力だよ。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すごいわね。とりゃ
적 전체를 공격하는 기본적인 개수는 그대로지만 물리공격 베이스를 하는 적을 상대로 부여하는 데미지의 개수가 대폭 올랐습니다. 거기에 더해 적이 물공 베이스라면 마법 방어력을 다운시키고 스턴까지 부여하는 스킬이 추가되었죠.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네, 스턴 육 초라니 벌써부터 입이 딱 벌어지죠. 또 메모리 피스와 퓨어 메모리 피스 슬롯 장착으로 마공, 마크, 티피 상승이, 프린세스 오브 슬롯 장착으로 마공, 마크, 에이치피 흡수가 강화됩니다. 아이템들을 장착하는 것만으로 티피 상승 오와 빈약하던 에이치피 흡수까지 조금 땡겨올 수 있게 되었으니 하츠네의 입장에서는 이것만으로 벌써 개이득입니다. 하츠네는 육성 재능개화를 통해 아레나에서의 그 활약상이 한층 더 강력해집니다. 오픈 초창기에 조금 활약하다가 잠들어 있던 그녀의 본성이 드디어 육성 재능개화를 통해 눈을 뜨는 거죠. 어, 처신 잘하라고 초능력 맛 좀 볼래? 일단 선빵으로 유니온 버스트를 날리기만 하면 어떤 물리 딜러에게도 육 초 스턴이라는 큰 선물을 안겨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츠네에게는 한 가지 약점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리노나 히요리에 비하면 화력이 많이 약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유버를 한 번만 썼을 때의 이야기고 한 방으로 부족하면 두 번, 세 번 쓰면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일단 영상 보고 오시죠.
つねちゃん参上。悪い子め。思いを込めた流れ星、初音ちゃんの全力だよ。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キラーン。いいプレイね。これでルナのお友達。思いを込めた流れ星、初音ちゃんの全力だよ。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キラーン。すごいすごい。とりゃ
あなたに力を。
思いを込めた流れ星、初音ちゃんの全力だよ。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キラーン。これでルナのお友達。思いを込めた流れ星、初音ちゃんの全力だよ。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キラーン。すごいわね。
行くわよ。楽しいな。初音ちゃん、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
あな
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
準備完了。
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
このお姉さんの本気セブンスヘブン。
サマーブライトフォースファントムボール。どうにもケリーオールストライク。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ダメ。次は何？
네, 하츠네는 이렇게 루나, 수영복 사렌, 육성 유카리를 같이 쓰면 짧은 시간 안에 연속적으로 적에게 유니온 버스트를 잔뜩 먹여줄 수 있습니다. 이런 활용도는 리노와 비슷하기도 한데 리노보다 우월한 점은 하츠네 유니온 버스트의 범위가 일정 범위가 아닌 무조건 적 전체에게 적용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각지대가 없다는 거예요. 아 모르겠고 나는 유버를 세 방 네 방 연속해서 계속 날릴 거니까 어디 한번 버틸 수 있으면 버텨보라는 거죠.
初音ちゃん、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
あな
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初音ちゃん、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
버틸 수가 없다.
이런 하츠네의 합류로 인해 당연하게도 아레나에서는 아주 큰 대격변이 일어납니다. 특히 지금 현존하는 대부분의 방덱이 힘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도 그럴 것이 히오리 막으려고 세워놓은 방덱은 하츠네에게 뚫리고 하츠네 막으려고 세워놓은 방덱은 거꾸로 히오리에게 뚫리기 일쑤니까 말이죠. 아 벌써부터 보입니다. 치열한 세시의 공방전이. 아 나는 나는 안 할래. 현 시점에서 이러한 하츠네의 폭주를 막으려면 본인도 덩달아서 방덱에 하츠네를 세워둘 수밖에 없을 겁니다. 신년 레이와 유카리를 곁들인 fast 하츠네 파티를 만들어두면 공덱으로 들어오는 하츠네 fast 팟에 카운터 펀치를 날릴 수 있고, 그렇다고 히오리로도 쉽게 뚫을 수가 없게 되니까 타마키 육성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이게 최선의 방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방덱 말이죠. 다만 절대로 이게 무적의 방덱이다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레나에서 어떤 공덱이라도 막을 수 있는 방덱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예시일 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찌됐건 하츠네의 합류로 인해 적어도 다음 달 육성 타마키가 풀리기 전까지는 공덱에도 방덱에도 하츠네가 들어가서 서로서로 별떨구기 전쟁을 벌이는 메타가 아레나에서 주를 이룰 것입니다. 그야말로 별들의 전쟁, 스타크래프트가 펼쳐질 예정이죠.
くぞー。初音ちゃんのシューティングミーティア。初音ちゃんのシューティングファントムボール。やめて。お姉さん
セブンスヘブン。
初音ちゃんのシューティングミサイル。ファントムホール。ファントムホール。ファントムホール。どうしてひどいことするの？
그렇다면 이런 하츠네는 육성이 되어도 아레나에서만 계속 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당장 던전 이엑스 쓰리에서도 꽤 도움이 됩니다. 라스드래곤이 멀티 타겟에 물리딜을 넣는 캐릭터다 보니까 육성 하츠네를 마딜팟에 넣어가면 진짜로 많이 도움이 돼요. 뭐 그렇지만 원체 본인의 화력이 낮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장받은 글레어나 프린세스 유이에게 자리를 내주고 말지만요. 그러니까 딱 뭐랄까 던전 공략에 있어서는 리노 같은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멀티 타겟에 좋아 보이긴 하는데 뭔가 화력이 딸려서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는 그런 그런 포지션이죠. 그리고 클랜전에서도 한번 얼굴을 비춘 적이 있었는데 다다음 달에 찾아올 트윈피그즈에서였습니다. 이 트윈피그즈 역시 멀티 타겟인데 이 녀석을 상대로 육백만 이상의 딜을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 야, 이번 달에 메사르팀을 원펀 냈는데 육백만이 뭐냐고요? 아, 그럼 오백만 딜러는 혼다 택틱 쓰던가. 참고로 돼지는 엄청 강력하게 나와서 야루팟을 투입해도 칠백오십만밖에 못 넣는 골치 아픈 몬스터입니다. 뭐 다다음 달에 직접 피부로 느껴보시면 아주 재밌을 거예요. 어쨌건 하츠네는 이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클랜전에 한번 기용이 됩니다. 그 뒤로도 클랜전에서는 물론 멀티타겟이 계속해서 나오긴 하지만 글레어나 프린세스 유이에게 밀려서 클랜전에서는 다시 얼굴 볼 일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스토리 같은 피브이이 면에서는 활용 가능성은 있긴 하지만 상태 이상보다는 화력이 짱짱한 다른 딜러들이 훨씬 우선받는 추세인지라 스토리에 하츠네를 굳이 데려갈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루나의 탑에서는 그래도 섀도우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간혹 쓰일 때가 있습니다. 특히 이엑스 난이도 같은 데서 상당히 좋긴 해요. 이처럼 하츠네는 육성을 달고 나면 여기저기 얼굴을 내밀고 다니긴 합니다만 그래도 역시 가장 많이 쓰이는 곳은 아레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풀랭크, 풀강이면 좋습니다. 특히 하츠네는 깡 화력이 많이 낮기 때문에 강한 장비로 어느정도 화력을 커버 쳐줘야 될 필요가 있죠. 돼지 때 한번 클전에서 사용할 때도 크게 랭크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숨을 참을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육 랭크 풀장비 박아도 후회할 일은 크게 없을 겁니다. 이상 육성 하츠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뿌바! 아니 키랑!